다시 생각해보는 미주놀의 팔란티어 이야기 다미팔 시간입니다. 팔란티어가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앞으로 더 계속 갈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yes. 그러면 계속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들을 충족시켜야 될까요? 가 오늘 준비한 영상의 핵심인데요. 자, 먼저 7월의 마지막 날 52주 신고가를 경신한 팔란티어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자, 웨드부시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나오면서 팔란티어의 상승을 부추겼습니다. 자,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팔란티어의 목표 주가 25달러를 제시했습니다. 팔란티어가 지금 최근에 가장 잘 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역시 AI의 테마, 즉 AI 경쟁력으로 다가올 인공지능 혁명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주도주의 역할에 있어서 팔란티어보다 더 좋은 종목은 없다라고 하는 평가가 지금 월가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아이브스에 따르면 인공지능 기술의 개발과 도입이 4차 산업혁명을 이끌고 있는 가운데 팔란티어의 이 운영 효율화 그리고 비용 개선을 위한 생성형 AI 혁신을 위한 다양한 산업의 광범위한 추세에 팔란티어가 직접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팔란티어의 풍부한 고객 데이터 처리 경험을 감안할 때에 AI 일명 퓨어 플레이, 즉 한 가지 사업의 노력과 자원을 집중하는 기업으로 전환하게 되면 기존의 전문성을 활용해서 발전을 견인하고 고품질 데이터, 즉 팔란티어는 여러분 빅데이터 회사잖아요. 이를 구동하는 AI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팔란티어의 경쟁력은 AI를 활용해 고객이 어떤 종류의 전문 지식 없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드는 일명 Human Driven Analysis, 인간 주도 분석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고객과 긴밀히 협력하여 제품을 배포하고 워크플로우 및 생산 운영 결과를 최적화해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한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지금 팔란티어가 오늘 여러분 20불까지 딱 찍었다가 종가 기준으로 19불 99에 19불 84에 마무리가 됐고 지금 아직 애프터 시장이 끝나지 않았는데 19불 99 이런 분위기로 가다가는 자, 20불 뚫을 수 있을 것 같죠? 20.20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팔란티어가 앞으로도 계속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들이 뒷받침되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자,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딱 일주일 남았죠. 8월 7일 다음 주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팔란티어의 실적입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선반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팔란티어가 지금 계속 잘 가는 이유가 단지 AI 테마로만 보기에는 그렇게 따지면 C3 AI도 계속 날아가야겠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야후 파이낸스에서 팔란티어 치면 여기 EPS TTM이라고 써있죠. 이게 마이너스 0.1입니다. 곧 흑자 전환을 눈앞에 두고 있다. 저는 지금까지 팔란티어가 제일 잘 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흑자 전환을 눈앞에 둔 팔란티어의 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무려 11%나 갔잖아요. 자, 0.1입니다, 여러분. 0.1. 많이 왔죠? 자, 다음 주 일단 실적이 잘 나와야 되고요. 실적 중에 EPS, revenue, guidance가 있는데 뭐가 제일 잘 나와야 될까요? 당연히 guidance입니다. 지금보다 미래가 더 전망되는. 또 한 가지는 여러분, 금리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성장주들, 일명 빅 테크 종목들, 실리콘밸리, 물론 이제 팔란티어는 덴버에 있지만 종목들이 상당히 부담을 느끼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에서는 현금 보유고가 넉넉한 회사, 넉넉한 기업들이 좋거든요. 여러분, 팔라니만큼 현금 보유가 넉넉한 기업이 없습니다. 자, 두 가지 더 봐야 되는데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 가지는 보시다시피 자, 인사이더들. 자, 팔란티어, 그동안 팔란티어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이 내부자들이 요즘은 굉장히 점잖아졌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2021년에 팔란티어가 그렇게 죽을 썼던 때 보면 엄청난 인사이더들이 셀링을 하는 걸 알 수 있죠. 이거 보면 나오죠. 인사이더 셀링. 2021년에 이때 팔란티어가 못 간 이유가 있었지만 최근에 2022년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는 자, 최근 조금 하나 나타나는 것 빼고는 자, 내부자들이 지금 매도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들도 이제 눈치가 뻔하죠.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 파는 것보다 나중에 파는 게 나으니까. 두 번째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요거는 사실 조금 부담되는 부분인데요. 팔란티어의 지금 공매도 현황이거든요. 자, 여기 보면 최근에 팔란티어의 공매도 비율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명의 헤지펀드들이 공매도 계속 때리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팔란티어가 계속 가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 나온 뉴스 보니까 수많은 헤지펀드들이 지금 다시금 만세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주 실적 발표가 잘 나와야 되는데 그중에 또 하나 guidance가 잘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 내부자들 지금처럼 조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요 부분, 요 부분을 얼마만큼 희석시키고 가느냐에 따라서 팔란티어의 앞날이 계속 연결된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게 여러분, 오늘 갭상승에서 그동안 AI가 그었던 저항선을 뚫어냈는데요. 더 좋은 것은 거래량이 동반한 가운데의 상승이었다는 겁니다. 거래량이 동반한 가운데에서의 상승이었다는 것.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죠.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팔란티어와 함께 성장했던 미주놀, 변함없이 팔란티어에 대해서 힘들 때마다 팔란티어 주주분들에게 저희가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수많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원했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리기 전에 찾아봤더니 지난번 영상을 올렸을 때가 16불 something이었더라고요. 팔란티어 가격이. 그 뒤로 지금 25%가 오른 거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올렸을 때 제가 저희 미주놀은 늘 그런 말씀을 드리죠. 좋은 주식이란 우리에게 끊임없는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이다. 트레이딩에 자신이 있는 분들 또는 수익을 그때그때 실현하고 가야 될 분들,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때 저희가 정확한 시그널 드렸고 그대로 쭉 빠졌다가 저항선을 뚫고 다시 올라온 케이스거든요. 함께 고생하고 함께 견딘 분들, 아직까지 물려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자, 심리적 저항선 20불을 뚫어낸다고 한다면 자, 그 다음 25불, 27불까지 쭉쭉 갈 수 있기를 미주놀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은 지속적인 팔라니에 대한 영상을 도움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 고맙습니다.